진짜 지렸다 그냥. 바지에 쌀 것 같다. 아니 쌌어 이미. 팬티 좀 갈아입으러 가볼까? 너가 할래? 나 지금 일어났어. 그럼 내가 할게. 오, 야, 프로가 많다. 멤버들이 다 보던 얼굴들이네. 대건, 아이러니, 피날레, 개구리, 벨로스레아, 킬로, 짱아, 켈리. 바티 잡아놨고.
어, 이거 오버워치 핑이 왜 이러냐? 나만 백인가?
나도 백이야. 이상해. 시간 진짜 피해.
야, 똑같이 뛰어. 잡아, 잡아.
야야, 다, 다 뺐다, 다 뺐다, 다 뺐다.
오케이.
한, 한 조만 빼자.
다 뺐어. 오케이, 우리도 뺐어. Push, push, push. 옆에 제나타.
한조 반피. 우리, 우리 젠야타 미친 프리딜 보여줘.
시마필. 아, 나는 남. 나는 안스가 좋은걸. 와, 음포 박혔다.
아, 아니 방금 젠야타 뒤진 건데?
이거 개드립 쳤다고 뒤지기 일 초 전.
어, 나 사는 중.
삼, 이, 일.
존나 사는 중. 야, 한조 때려봐. 바티님 한조 때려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고요.
야타, 야타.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저 뺐고. 시마 시프트 뺐고. 지금 넘어갈래, 윈도우로? 하나, 둘, 셋, 넘어봐.
갑니다. 위도 잡아놨고.
너네 갇혀서 죽어. 갇혀 죽으라고. 개처맞지? 개처맞지?
야타가 위에. 둘이 잡아.
시그마가 뒤에.
자, 앞에서 가자. 여기 솜브라는 누군가 찾아줘.
장착! 야, 맞췄는 것 같은데? 위도우냐, 솜브라냐, 저거?
솜브라 찾아 빨리.
위도우였네. 야, 머리로 오는 거 아니야, 이런데?
뭐가 그, 그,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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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는데?
으 오케이, good.
이거야? 진짜나?
좋다.
와, 그 와중에 게임 다 끝났는데 마이크 한번 켜가지고 한숨 쉬는 거 뭐야? 싸우잡네.
<laughs>
켜져 있더라. 나도 모르게.
아, 이거 왼쪽에서 어그로 존나 끌어주는 애. 시그마 존나 개못하네 우리 팀. <laughs> 시그마 헤드.
앞에 한번 살짝 밀어줄게. 다시 뺄게. 양각 잡을게. 강남은 윈도우 키고.
이야.
킬래? 켜줄 수 있니? 야, 위도우 뛰어.
위도 뛰어서 죽, 죽이나?
변수인데?
진짜 변수인데? 궁 찍어줄게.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못 피했다.
오케이!
오케이.
큰 거 잡았다.
오케이, 한 번 닦았으면 됐어. 한 번만 닦으면 돼, 공격은.
몇 연승 중이냐고? 몰라, 한 십오 연승? 기록이 다 파란불이라 그 전 거를 못 보니까 모르겠어. 언제부터 이겼는지 기억이 안 나. 돌 좋고.
손피 장착. 내 차징, 소전 차징.
좋은데? 둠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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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로우.
앞에 밀자, 앞에 밀자.
얘 파티 없지 않아?
소전 피해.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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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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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필.
밀어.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소전.
배달의 민족 주문.
쉴드 너무 좋고.
이거야. 바로 커버 왔잖아.
아, 야무졌다. Shield! Shield!
쉴드!
Shield!
난 말로 안 해.
온다.
나 그냥 우리 팀 죽여.
안 오나?
펀치.
내 둔필! 잡았다.
밀었어.
같이 잡자. 가야겠지.
소전 소전.
또 필, 또
오리사님, 오리사님 소전이요.
또 필이야?
오리사님.
오케이.
잘라주세요.
아 빨리 빨리 빨리
나갈게요.
우리 여기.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브리 볼게요. 브리온 브리 브리온 브리온.
그리고 클릭이야.
우리 바티필! 나이스. 잘 잡았고.
아티컷이야.
화물은 조상님이 막아주시냐니까요.
소전 저한테 있어요. 제가 막아주고 있잖아요.
에코필. 아니, 저거 소전필.
소전 피해요.
에코 어딨는데?
모래에 소전 교환 내려갑시다 여러분.
에헤. 어?
아, 화물로 화물로. 공 하나 먼저 열면서 어?
어?
오?
아니 아니 할머니 우리 오리사 간다. 우리 오리사 간다. 아니 공룡 공룡 공룡까지 열어보러. 씨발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오리사님 그거 좀 보여주세요.
오케이, 맛있고.
오리사님 하시는 게 없어요. 오리사님 그 세게 맞지 마시고 뒤로 와주세요.
어, 나, 나는요?
존나 해드리고 있다고 생각 안 하세요?
둔피가 필인데요.
오리사님 그만 좀 참아주세요 제발. 저 불사 없어요 이제.
둔피가 풀피가 됐어요.
피
피스 피일이요
둔피
개피해요.
오리사님.
잡았어요.
코드 피일이요 오리사님.
소전 피했어요.
브리가 던진 것 같은데요?
오리사님 브리도 피일이요 오리사님.
브리가
다 피일이요 오리사님.
좀 잡아주세요.
던진 것 같은데요, 안에. 브리가 안에 있는데요.
피라고요 오리사님.
진우야?
일단 좀 주세요.
아, 불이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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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필 필.
소전 차징이에요. 알아하세요.
필해드릴게요.
불사
소전 차, 우클이에요.
랠리로 갈 준비하시면 돼요 오리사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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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당 깜당.
둔, 둔피 필인데요?
아 오리사님 네 좀만 숨었다 갈까요?
바티 우클이에요.
둔필이요, 아직도.
저 항상 숨어있어요.
숨었다가.
파워블락
자
저 항상 숨어있어요.
빠지고요.
오리사님 하나 둘 하면 갈 준비하죠.
소전 없어요.
오리사님 가, 가볼까요?
하나, 둘, 셋, 갈게요.
둔피 잡, 다음에 잡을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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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코 피일이요 오리사님. 어? 다른 사람이 갔어요.
소전 필이요.
저도 가요.
다른 사람 다 가요.
하나 잡았어요.
아니 아니요 할만해요.
할만해요.
아마도요.
소전
어,
오리사님 아닌 것
필이에요.
소전 필인데?
같아요. 안 할만한 것 같아요. 니디 안 보여요.
어, 야, 할만한.
안 보여요.
지야, 보여줘, 셀리. 보여줘, 셀리. 삼 대 맥크리. 까비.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
어... 후문에 등 돌릴게요.
확실해요.
눈피 우클릭.
어, 소전?
소전이 좀 많이 깜짝인 것
눈 앞에.
소전 던졌는데?
같은데 소전원이요.
눈피 개피요.
피스 소전원이요.
뺐어요.
나갈게요.
오버클럭 고차요.
불사킬 준비해주세요.
소전만 케어하면 되긴 해요.
됐어요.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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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요.
할게요.
뭐야, 끝났네요.
지지.
어, 나이스.
씨나인 만들어버려.
카베 백라인. 아나 떨궜고.
잡았어. 어!
이건 잡았고, 터치.
어!
자리 안 잡았어.
그래, 필.
오른쪽 한번 띄워줄게. 갈게, 갈게.
자리야 반피.
앞에 하나.
자리야 아직도 필.
자리 필. 나이스, 아나필, 아나필.
잡았다.
나 뿌리.
트레 잡았고.
아니 이거 꽤 나쁜 이들인데.
에코 잡았고.
자리야 오른쪽.
트레 필. 나이스.
오른쪽 트래필 나이스.
어, 괜찮려나 이거?
자리야 괜찮아 괜찮아. 왼쪽만 줘. 자탄 온다 이거 자탄 온다.
하나 반피. 자리 칠게. 자리 잡았고.
살릴만한데? 나 불이 볼게. 카피 하나 나한테.
하나 잡았고.
힐 밴 줘. 카피 하나.
잡았고.
불이까지. 불이 돌이켜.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되는 거야? 오케이. 난 안 참아.
빼야 될 듯. 어, 이러면 좀 사고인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풀피.
어, 나도 됨. 하나 잡자. 궁금한. 어이구 많이 눌렀다.
어우, 나, 야, 너무 많이 눌렀다. 야! 미안하다.
인데 오지 마.
인식 빠지고. 어?
아나 힐 밴.
나이스.
아나 피해. 아나 여기.
랠리.
아나 피타길 뒤에.
좋았다.
디바.
우리 또 붙었어.
파까지 깔았어. 아 임종훈 개새끼야. 아우씨.
어우, 나이스. 야, 이걸 이기네.
지지.
좋았다. 연승이 미쳤네, 그냥. 어, 오 등 됐다.